권력을 쥐는 게 낫다는 거지. <laughs> 그것도 맞네.
하나, 둘, 셋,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뭘 할 거냐면요, MBTI 검사를 해볼 거예요. 오늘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네.
시작! 첫 문항부터 할게.
천문항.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이거 지금 고민하는 것부터가 약간 조금 동의. 나는 조금 동의.
나는 어려워한다는 거지? 동의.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비동의.
나도 비동의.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한다는 거지, 그러면.
다음.
다음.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건 진짜 어려워, 이거.
<laughs> 나는 동의.
동의.
<laughs>
<laughs> 나는 약간 동의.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약간 동의.
비동의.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오빠,
나는 동의.
<laughs> 오빠 약간 매우 동의 같은데.
<laughs> 이렇게 매우 동의, 매우 동의.
<laughs> 나는 비동의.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관심이 있는 것 같아. 그럼 관심이 없습니다니까 비동의?
나는 매우 비동의.
<laughs> 매우 관심이 있다는 거지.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나 매우 비동의.
<laughs> 나도 매우 비동의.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비동의.
비동의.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 약간 비동의.
나는 동의. 다음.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냥 비동의.
무슨 소리야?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을 한다는 소리지.
흥분하는 일이 나는 없는 것 같아.
그럼 동의 쪽으로 가야 돼.
동의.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매우 동의.
나도 매우 동의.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매우 동의.
나 약간 비동의. 꿈이 현실 세계와 사건을 중점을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약간 비동의.
아, 난 좀 섞였는데.
그러면은 약간 동의 아니야?
그래? 약간 동의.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나는 동의.
난 매우 비동의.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합니다. 매우 동의.
매우 동의.
친구가 어떠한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기만 합니다. 약간 비동의.
나는 매우 동의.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동의.
비동의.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에 자리합니다. 동의. 매우 동의.
벽 가까이? 나도 매우 동의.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척 불안해합니다.
매우 동의.
나도 매우 동의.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있다고 생각합니다. 비동의.
권력을 쥐는 게 낫다는 거지. <laughs> 그것도 맞네. 근데 난 동의, 이거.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동의.
매우 비동의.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약간 동의.
나도 약간 동의.
오케이, 이제 검사 결과.
결과.
응?
뭐 나왔어?
대담한 통솔자 ENTJT.
나는 호기심 많은 예술가 ISFP T.
대담한 통솔자. 당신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이의 삶을 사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생각에서 빚어진 삶의
오빠는 왜 이렇게 길어? 그게 난 요만해. 저는 하루 동안에도 변화를 거듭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을 청하러 갈 때 저는 확신합니다. 거기엔 또 제 자신이 있다는 걸 말이죠. 끝이야. 오빠 이거 뭐야? 외향형 몇 프로야?
외향형이 나 51%.
헉, 진짜? 나 14.
에너지.
에너지 현실주의가 55%.
난 직관형이 73%.
본성은?
본성은 이성적 사고형이 58%.
원칙주의형이 57%.
전술, 계획형 60%.
탐색형 71%. 자.
자아, 신중형 81%.
오, 신중형 88%.
거의 반대인데? <laughs>
비슷한데 반대 같기도 하고.
우선 퍼센트는 캡처를 해놔야지.
재밌는데? 안녕!